네, 주요 사건 사고 소식 김성수 변호사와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가장 먼저 다룰 사건 바로 강원도 화천 북한강에서 발견된 삼십 대 여성의 시신 사건입니다. 자, 상당히 이제 참혹하게 훼손된 시신이 발견되면서 경찰이 추적에 나섰는데 어젯밤에 용의자를 붙잡았다고요?
예, 맞습니다. 시간 순서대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십일월 이일에 이제 오후 두 시 사십육 분경에 이 강원도 화천 북한강 인근 이 화천대교 하류 쪽에서 이 시신이 훼손된 시신이 하나가 발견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 관련해서 이 시신 상태가 굉장히 조금 많이 훼손이 되어 있다 보니까는 이게 북한에서 이렇게 온 시신인 것인지 아니면 뭐 국내에 이런 범죄 혐의가 있는 시신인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일단 의문이 있다 이렇게 보도가 됐었는데, 그 이후에 십일월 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경에 이 인근 선착장 일대에서 이 비닐자루가 추가로 이제 인양이 되고 그 과정에서 이 시신이 조금 더 많이 확보가 된 겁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이분 이제 범죄 혐의점이 있다고 판단을 하고 경찰에서 용의자를 체포를 했는데 오후 일곱 시 십이 분경에 서울 강남구 일원역 지하도에서 삼십 대 남성이 현재 지금 유력 용의자로 체포가 됐다는 소식입니다.
예. 그렇군요. 자, 또 디엔에이 감정도 결과가 오늘 나올 수도 있다라고 뭐 얘기가 나와 있는데, 자, 신고가 그 되고 나서 곧바로 용의자를 붙잡았습니다. 이게 빠르게 수사가 이루어졌더라고요.
예, 아무래도 지금 여러 가지로 좀 빠른 수사가 이루어졌던 것으로 보이는데 뭐 당시 현장 조사 그리고 또 씨씨티비 조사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용의자를 특정을 하고 그 검거까지도 조금 빠르게 진행이 되다 보니까는 이렇게 되면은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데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여러 가지로 사실관계 파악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자, 그런데 용의자가 현역 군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두 사람이 어떤 관계였는지, 뭐 범행 동기라든지 이런 게 좀 나온 게 있습니까?
현재까지는 지인 관계인 것으로 추정된다 정도까지만 지금 확인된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두 사람 다 거주지는 지금 현재 이 시신이 발견된 그쪽 지역이 아닌 다른 지역에 거주한 것으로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그렇다 보니까는 현재 이 범행 동기라든지 범행 수법, 그리고 뭐 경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수사를 통해서 밝혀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음, 네. 자, 만약에 지금 이 용의자의 그 혐의가 입증되면 신상 그 정보 공개도 가능할까요?
예, 일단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만약에라도 이 부분 관련해서 이런 좀 신상공개를 할 필요성이 있는 그 관련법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이 관련법에 따라서 신상공개 필요성이 있다라고 한다면 위원회가 이제 소집이 되고 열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관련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주말 사이에 전해진 존속 살해 사건이 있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서울 은평구에서 일어난 사건인데 칠십 대 아버지를 삼십 대 아들이 살해한 사건입니다. 이제 결국 구속됐죠?
예, 맞습니다. 이게 지난달 시월 이십칠일에 이 삼십 대 아들이 이 어머니를 때렸다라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아버지를 둔기로 살해했다. 지금 이렇게 진술이 된 사건이고, 그 부분 관련해서 이십칠일에 이제 범행이 있었지 않습니까?
음, 예.
삼십일일에 이 모친과 동반 자살 시도를 하고 이제 극단적인 선택을 시도를 했다가 실패한 이후에 경찰에 자수를 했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십일월 일일에 서울 서부경찰서에서 구속영장을 신청을 했고 법원에서 도주 우려가 있다라고 봐서 구속이 된 상태에서 지금 현재 수사가 이루어지고 있다.
음,
이런 소식입니다.
그렇군요. 네. 자, 이 아들은 구속영장 실질 심사가 진행되기 전에 범행 동기를 묻는 기자 질문에 이렇게 대답을 했는데요. 잠깐 화면을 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왜 범행 저질렀나요?
죄송합니다. 아버지의 폭언과 폭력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가정폭력 있었나요?
네, 평생 있었습니다.
어떤 폭언과 폭력이었나요?
저를 죽인다고 하시고 끓는 물에 끼얹는다고 하시고
어머니에 대한 폭력은 어떤 가정폭력이었나요?
어머니에게도 저에게 했던 것과 똑같은 폭언과 폭행들이 이어졌습니다.
예, 물론 어, 지금 사실이라면 네, 가정폭력의 피해자가 결국 살인사건의 가해자가 된 무척 비극적인 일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가정폭력 문제가 장기간 쌓여져 오다가 결국엔 다른 범죄로 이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자, 이런 유사한 사례가 많이 있다면서요?
예, 맞습니다. 이번 사례 같은 경우도 이제 이천십칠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 실제 가정폭력 신고가 있었던 가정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실제 이 가정폭력의 원인이 된 것이 아니냐 이런 조금 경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가정폭력 관련해서 뭐 뉴스에 보도된 것뿐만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이런 사례가 있다 보니까는 이에 대해서도 이 법 개정이 필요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고, 이 가정폭력 처벌법이라는 것이 천구백구십팔 년 칠월 일일에 제정이 됐습니다.
음, 예.
그런데 실제 이제 이후에 개정도 여러 차례 됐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런 조금 비극을 막지 못한 이유 자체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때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이제 몇 주 전에 비슷한 사건의 공판이 있었는데 지난 팔월에 이십 대 손자가 어, 할아버지를 살해한 사건입니다. 이것도 가정폭력이 문제가 된 일이었죠.
예, 맞습니다. 그 지난 팔월에 할아버지를 이제 살해한 손자가 이제 현재 첫 공판이 최근에 있었습니다.
음,
그리고 공판 과정에서 이제 증인 신문이 진행된 것으로 보이는데, 이때 당시에도 이 범행 동기에 관해서 이 칠십 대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이렇게 폭행을 하거나 이런 행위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 이제 범죄까지 이르게 됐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는 이때 당시에도 이 가정폭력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로 좀 의견이 나왔던 그런 사건입니다.
네. 아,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앞서 설명해 주신 그런 사건들의 공통점으로 보면 장기간 폭력에 시달렸다가 이제 되돌리지 못한 그런 범죄로 이어지게 되는, 네, 그런 비극적인 일인 건데, 자, 지금 이런 일이 생기기 전에 방지할 방법이 있었을 것 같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가정폭력처벌법이 지금 이제 제정이 되고 시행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여기선 임시조치라고 해서 이 가해자 피해자를 분리한다든지 아니면 뭐 접근 제한을 둔다든지 이런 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예.
근데 이 부분 관련해서 이 법에 보면 구조에서 이 임시조치를 이제 처분을 함에 있어서 검사가 피해자의 의사를 존중을 해야 되고, 만약이라도 피해자가 뭐 이런 뭐 임시조치를 해주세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철회를 한다고 하면 임시조치를 하지 못하게 되어 있는데, 결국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이런 사고가 계속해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것이고, 또 그리고 강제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 제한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간적인 제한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음. 아, 네. 음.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피해자 입장에서 조금 더 이런 피해를 방지할 수도 있도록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예. 이런 걸 지금 반의사 불벌, 불벌죄라고 하나요?
예, 반의사불벌죄 그리고 친고죄 두 가지가 있는데, 친고죄 같은 경우는 이제 고소가 있어 처벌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 이제 반의사불벌죄 같은 경우에는 의사에 반해서 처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 음, 네.
그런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도 실질적으로 이제 의사에 반하는 경우에 임시조치를 하지 않겠다는 것이니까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런데 그렇다면 이제 어쨌든 극단적인 범죄를 저지른 이제 가해자가 되지 않았습니까? 자, 이런 경우 처벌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 이제 앞선 사례처럼 가족들이 평생 가정폭력을 겪어왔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입증이 된다면 이게 어떤 양형 판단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까?
예, 일단 우리 형법에서는 일반 살인죄와 존속살해죄를 이제 구분을 하고 있고, 존속살인죄 같은 경우는 더 가중해서 처벌합니다.
음. 아, 예.
그런데 이 양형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살인죄 양형 기준에 있어서는 살인죄에 대해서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눕니다. 그래서 뭐 참작 동기라든지 보통 동기라든지 비난 동기라든지 이렇게 다섯 가지 유형으로 나누는데, 만약에라도 계속해서 피해를 입었던 상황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참작 동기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됐을 때 존속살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중 요소로 들어가 있거든요.
어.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작 동기인 경우에 뭐 기본적으로 얼마의 형이 선고가 되는데, 만약에라도 이 부분 관련해서 이러한 참작할 사정이 있었다, 그리고 이게 뭐 피해자가 이런 행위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그런 원인이 됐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은 이제 감경 요소가 될 것이고, 그리고 존속살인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가중 요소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감안해서 재판부가 선고를 하게 됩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런데 이런 가정폭력 같은 경우에 매우 이제 사적인 일이다 보니까 외부에서 증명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뭐 증언이라든지 이런 게 도움이 되는 걸까요?
예, 아무래도 당시에 같이 있던 가족들의 증언만이 뭐 이제 사실관계를 파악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을 통해서 사실관계를 특정할 수밖에 없을 수가 있고, 다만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뭐 인근에서 이제 시끄러운 소리를 들었다든지, 그리고 뭐 범행 도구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관계를 특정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진술만 가지고 판단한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음. 예. 음. 예. 자, 그리고 또 하나의 사건 살펴보겠습니다. 이것도 미스터리한 사건인데 숨진 아버지의 시신을 일 년 넘게 냉동고에 숨겨뒀다라고 이제 경찰에 아들이 자수를 했잖아요. 어떤 일입니까?
예, 최근에 일 일에 이제 자수를 한 사건입니다. 이 최근에 일 일에 경기도 이천에서 이제 경찰서에 사십 대 남성이 자수를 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어떤 것이었느냐면, 아버지께서 직전에, 그러니까 이 한, 그 한참 전에 사망을 하셨는데 내가 본인 집에 있는 냉동고에 아버님의 시신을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신 유기를 했다.
음.
아, 그 시-, 아, 사체 은닉을 했다. 이렇게 지금 진술을 한 거죠. 그렇다 보니까 실제 경찰이 출동을 해서 확인을 했는데 실제로 냉동고에서 이제 사체가 발견이 됐고, 이 부분 관련해서 일단 현재는 사체 은닉 혐의로 일단 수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 만약에라도 이 사망의 원인이 뭐 어떠한 원인이냐에 따라서는 추가적인 범죄 혐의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사망의 원인에 대해서도 파악하고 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예. 음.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파악된 것으로는 일단 이 남성의 말대로 그냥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그 상태로 그냥 냉동고에 내가 보관하고 있었다 정도인 거지 어떤 뭐 살인이라든지 하는 혐의점은 아직은 발견된 게 없다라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이 남성 같은 경우에 현재는 아버지께서 이제 집에 방문을 했는데 돌아가 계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네.
그렇다 보니까는 만약에라도 그 실제 뭐 자연적인 뭐 어떠한 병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사망을 하신 경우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범죄 혐의점이 없을 수가 있겠지만 현재 지금 아직까지 원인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음.
그렇다 보니까 다른 원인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에 대해서도 범죄 혐의를 파악을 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어떤 경위로 사망을 하시게 된 건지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음. 네. 자, 이제 YTN 단독 보도에 의하면 아들이 재산 문제 때문에 아버지의 사망 사실을 숨겼다라고 진술을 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이제 말씀하신 대로 사체 은닉 혐의만 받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처벌이 어떻게 됩니까?
예, 일단 사체 은닉 같은 경우에는 칠 년 이하의 징역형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재산 문제로 인해서 뭐 이런 사실을 숨겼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관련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그 관련법을 위반해서 벌칙 조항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부분에 대한 벌칙도 검토가 될 수가 있는 것이고, 현재 지금 재산 문제라고 했는데 어떤 재산 문제인지를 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음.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재산 문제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그리고 이제 경찰이 마약 운전을 특별 단속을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도 좀 짚어보겠습니다. 자, 음주운전 단속 얘기는 이제 누구에게나 익숙할 텐데 마약 운전을 특별 단속하겠다라고 하는 건 처음 들어보더라고요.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예, 이게 이제 연말 연시가 되면 이 술자리가 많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다 보면 음주운전을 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 두 달 정도 원래 음주 단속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세 달 정도로 이제 이 단속 기간을 늘렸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마약 운전에 대해서도 단속을 하겠다 이렇게 경찰청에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다 보니까는 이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음, 네. 예. 자, 지금 마약에 취한 운전에 대한 경찰 단속은 이번이 처음이다라고 예, 얘기를 하는데, 자, 그렇다면 방식이 궁금하거든요. 이제 마약이 이제 음주운전처럼 이제 숨을 불어넣는다고 해서 검출이 되는 건 아닐 것 같고, 어떤 방식으로 검사가 되는 겁니까?
예, 현재 경찰 브리핑 자료를 봤을 때는 이 간이검사 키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간이검사 키트에 타액, 그러니까 침을 이렇게 넣으면 거기에서 이제 스폰지에 흡수가 되고, 스폰지에 흡수가 된 다음에 뭐 어떠한 부분에 대해서 뭐 마약 양성 반응이 있다라고 한다면 양성 반응이 나오는 그런 체계인 것으로 보이는데, 그 부분 관련해 어느 정도의 뭐 정확도가 있는지 이런 부분까지는 아직 정확하게 알려지지가 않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음, 예. 근데 이제 단속을 하는데 허점이 있다라는 게 문제점인데요. 어, 음주운전은 강제 측정할 수 있는 그 권한이 경찰에 있지 않습니까? 마약 측정은 강제력이 없다고 하는데 사실입니까?
예, 이게 음주 측정 같은 경우에는 음주 측정 불응죄가라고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교통법 백사십팔 조의 이 이 항에 있는데, 만약에 불응을 하는 경우에 음주운전을 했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경우에 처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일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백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규정을 하고 있는데, 지금 마약운전이라든지 약물운전에 대해서는 이 약물운전에 대해서 의심이 돼서 이렇게 채, 어, 그 측정을 합시다라고 했는데 불응한다고 하면 이에 대해서는 형사처벌할 수 있는 규정이 없기 때문에 뭐 추후에 뭐 영장을 받아서 이 부분에 대해서 검사를 한다든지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도 당시 현장에서 검거를 하지 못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고, 이게 당시 현장에서 검거를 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음주운전이든 아니면 뭐 이런 약물에 의한 운전이든 이게 결국에는 운전을 하는 과정에서 다른 피해자가 발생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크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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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조금 실효성 있는 법 개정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는 겁니다.
예.
말씀 들어보면 지금으로서는 그냥 경각심을 좀 주는 정도의 효과 정도만 기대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조금 전에 리포트에서도 전해드렸습니다만 국회에서 관련 법안 마련이 아직은 좀 지지부진한 상황입니다. 자, 마약 등 약물 투약을 한 이후에 운전을 하다가 적발되면 이제 어떤 처벌을 받게 되나요?
예, 일단은 마약류관리법 위반으로 처벌이 될 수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 부분 관련 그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로교통법상에 이 마약, 그 약물 등에 의한 운전을 했을 경우에는 삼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이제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실제 위험도는 이 만취운전과 비슷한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는데, 만취운전 같은 경우에 이제 영 점 이를 초과하는, 아, 그 이상인 경우에는 이 년 이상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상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굉장히 조금 더 중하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개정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 있고, 또 그리고 만약에 이 약물 등 운전을 하다가 이 사고를 발생을 시켜서 상해라든지 사망의 결과가 발생을 하게 되면 그때는 특가법상에 이제 음주운전과 동일하게 처벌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런데 이 부분 관련해서는 굉장히 조금 중하게 처벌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조금 전에 또 그 간이 키트를 통해서 이렇게 검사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 마약 종류도 워낙 다양하고 또 새로 나오고 있는데 간이 키트로는 이제 못 거르는 경우도 많을 것 같거든요. 만약에 이제 정확도 시비가 만약에 붙는다면 이런 것도 좀 향후에 풀어야 할 숙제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이게 아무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마약 운전 자체에 대한 단속이 처음이다 보니까는 이 간이검사 키트 자체가 이 다른 약물을 했을 때도 이게 국내에서 불법이 아닌 약물을 했을 때도 검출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에 대해서도 그렇다면 그 단속 결과에 대해서 한 뭐 행정처분이라든지 형사처벌 자체가 뭐 위법하지 않느냐 이에 대해서도 다툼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음주운전 같은 경우에 음주 측정 불응이라든지 아니면 음주운전의 이 뭐 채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이 증거의 이 능력 때문에도 다툼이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음, 음, 예. 음,
그렇기 때문에 향후에 마약 운전에 대해서도 많은 이제 뭐 재판이 이루어진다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증거의 능력이라든지 이 간이검사 키트의 뭐 신, 어, 신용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결국에 쟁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도 조금 대비해서 법 개정이라든지 그리고 또 이런 경찰의 이런 측정 그 단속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런 부분을 마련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자, 그리고 마지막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온라인 지식정보 사이트인 나무위키를 두고 말이 많은데 허위 정보가 넘쳐나고 있다, 이런 주장이 나왔죠.
이제 이 나무위키라는 사이트가 이제 그 어떠한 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이제 정보를 제공을 합니다. 정보를 제공을 하는데 그 부분 이제 작성되는 방식이 집단 지성 방식이라고 해서 이게 이 작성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다 이제 열려 있는 겁니다.
음, 네.
이 주제에 대해서 뭐 어떠한 사람이라든지 뭐 어떠한 뭐 물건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부분 관련해서 이런 내용이다라고 객관적 사실처럼 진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그러니까 작성할 수 있는 부분이 이 집단 지성을 통해서 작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게 항상 맞다고 볼 수가 없는 부분이 문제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음, 음, 예. 그렇겠네요. 예.
집단으로 만약에 우리 이 부분 정보를 조금 거짓말로 써보자라고 한다면 거짓말로 작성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떻게 변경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이 부분 관련해서 만약에라도 타인의 명예를 훼손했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명예훼손을 처벌한다든지 해야 되는데 누가 작성했는지도 알기가 어려운 데다가 그리고 이 나무위키가 국내 법인이 아니라 해외 법인입니다.
음, 음.
그러면 해외 법인에서는 이 부분 뭐 회원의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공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실질적인 처벌이 불가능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관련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되는 겁니다.
예. 음. 예, 한마디로 공동 작성 게시물을 음. 올리는 게 바로 이 나무위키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저도 이제 뭐 저에 대한 정보라든지 아니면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사람들의 정보, 저는 이제 확실하게 아는 정보가 완전히 잘못 올라와 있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이제 이게 특히나 어떤 분별력이 없는 아이들에게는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런 부분에 대한 우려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일단 나무위키에 기재된 내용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이 객관적인 사실이 아니다라는 걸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여러 차례 경각심을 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이 법인 자체가 해외에 있는 법인인데 우만레라는 법인이고 이게 남미 파라과이 수도에 있는 지금 그런 법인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음, 예. 음. 아, 네.
그렇다 보니까 이 부분 관련해서 어떠한 협조 요청을 했을 때 협조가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뭐 지금 현재는 사이트 차단이라든지 이런 것까지도 이제 거론이 되고 있다 보니까는 이에 대해서도 이 법인과의 어느 정도의 이런 협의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만약에 틀린 자료가 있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그럼 정당하게 수정을 할 권한이 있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음.
뭐 본인이라든지. 그럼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 부분 이 협의를 통해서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변경을 해준다든지 이렇게 해줄 수 있도록, 그리고 또 명예훼손 게시글이 올라온다고 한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개인이 요청을 한다면 삭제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까지 좀 협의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예. 네, 말씀하신 대로 사이트를 아예 차단해야 한다라고 하는 목소리까지 나올 정도로 지금 이 허위 정보에 대한 문제가 심각한 상황인데, 어, 그런데 이제 여기에 작성하는 사람들이 내가 이 사람의 명예를 훼손하려고 하거나 허위 사실을 유포하려고 한 건 아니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어떻게 뭐 처벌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이라면 만약에 이런 사이트를 그냥 이제 차단해 버리는 경우가 어떤 이제 검열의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비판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어떻게 보십니까?
예, 그 부분 관련해서 결국에 그 부분 때문에 쟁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검열이라는 것이 이게 국내에서 뭐 불법 사이트라는 곳을 접속을 하면 당연히 이제 접속이 안 되게 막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 나무위키 같은 경우에 불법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느냐에 대해서 결국에 쟁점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논의를 통해서 만약에 국민들이 수긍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뭐 일부 차단이라든지 이런 걸 검토할 수가 있겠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수긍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한다면 다른 방식을 통해서 개선점을 찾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많은 얘기 나눴는데요. 여기까지 말씀 나누겠습니다. 김성수 변호사 함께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